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파트인데요. 미국인들 같은 집 13년 사는데 한국선 장기거주 어려운 까닭은 이게 왜 받느냐면 제가 이 기사 안 읽어봤는데 제가 그냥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미국인들은 요거 재산세 규정 때문에 좀 많이 좀 그렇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매입했었을 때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재산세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오래 주택에 거주하면 할수록 재산세가 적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재산세도 또 뭐냐면 한국의 한 10배 이상 재산세를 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주택으로 옮기게 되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10년 전에 누구는 아파트를 3억 주고 샀으면 3억을 기준으로 물가상승률 반영해서 재산세를 내고요. 또 뭐냐면은 이게 6억으로 올랐어. 지금 현재 작년에 만약에 샀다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또 6억 기준으로 산 사람은 6억 기준으로 물가상승률 반영해서 재산세를 냅니다. 미국은 그런 식으로 재산세를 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집을 고쳐 쓰려고 하지 새로운 걸로 막 자꾸 이사 다니려고 안 하려는 성향이 미국한테는 당연히 있고, 한국은 이게 도시가 그 6.25 전쟁을 거치고 서울로 서울로 되고 도시화가 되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빨리 들어가서 입주해서 한 2, 3년 살고 나오면 가격이 집이 폭등하죠. 팔고 빠져나오고 비과세 받고 양도세에서 비과세 받고 이런 것 때문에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여러 개에서 한국은 굉장히 거주기간이 짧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그 초중고 자녀만 해결되면 무조건 좀 이사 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물론 이제 시골에 계신 분들은 안 그러죠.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지방 부동산 침체 인출하는데 수천만 원이 웃돈이 쏟아진 곳이 있다. 나주 KTX 자이 아파트가 그렇다고 그러네요. 1,500만 원에서 한 3, 4, 5천, 7천까지 프리미엄이 있다고 합니다. 자, 한경 매물마당, 용인시 흥덕지구 중심상가 등 8건이 거래가 되셨고요. 자, 매일경제신문입니다. 매일경제신문 부동산 파트입니다. 꿈꾸던 내 집 이 방법으로 찾았답니다. 시세보다 30% 쌉니다. 지난해 서울 아파트 경매시장 이런 것 좀 쉽진 않아요. 그 다음에 청약 통장 없어도 괜찮아. 송도, 의정부, 평택 줍줍. 분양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싸죠. 그래서 좀 미달이 좀 난 것 같고요.
43년 마포 가든 호텔이 철거 후 고급 주택으로 대탄생했다고 하네요. 자, 2월 주택 매매는 작년에 절반으로 떨어졌고요. 여기 전국 소식. 인수위 서울 주택공급 속도 높인다고 하네요. 국토부 서울시 드림팀이 구성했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국토교통부 서울시가 협력하는 도심주택공급 실행 태스크포스를 만들었는데요. 국토부가 필요한 제도를 정비하면 서울시는 인허가를 내주는 방식으로 서울 도심주택공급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1일 원일희 인수위 수석대변인은 서울 통의동 인수위 사무실에서 열린 브리핑에 최근 출범한 부동산 TF 액션 플랜 중 하나가 국토부와 서울시가 함께 참여하는 도심주택공급 실행 TF를 구성한다고 밝히네요. 원수석 부대변인은 지난달 30일 부동산 TF에서 나온 여러가지 의견을 실행하기 위해 첫 번째 조치라면서 수요가 있는 곳에 신속히 주택 공급을 하는 것이 TF 목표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신설된 도심주택공급 실행 TF는 당선인 핵심 부동산 공약이 250만 가구 이상 주택공급, 그 다음에 수도권에다가 130만, 이게 제가 거짓말이라고 그랬죠. 이거 실행이 안 돼요. 대한민국 아직까지 이렇게 공급한 적도 없고요. 또 실제 공급할 계획도 잡아놨지만 현실성이 없습니다. 역세권 첫집 주택, 청년 원가주택 등 대표 사업을 구체화하고 수요가 높은 서울 시내 주택공급 로드맵을 마련하는 한편 선도사업 대상지 발급의 사업계획 수급을 공동 추진하게 된답니다. 인수위가 공동주택 로드맵을 차질 없이 이행을 위해 기반으로 국토교통부가 필요한 제도 개선, 서울시 인허가 등 신속한 절차 이행을 진행하기로 했고요. TF팀장, 국토교통부 주택토지실장, 서울시 주택정책실장이 공동으로 맡고 정비사업, 도시계획 등 주택공급이 필요한 모든 부서가 참여한다고 밝히네요. 인수위 관계자는 주택공급 관련 제도를 운영하는 국토교통부와 도심 내 주택공급 관련 절차를 담당하고 인허가권을 가진 서울시가 손을 잡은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주택공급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내린 것은 전국에서 주택 수요가 가장 많은 서울시에 최대한 빨리 주택을 공급하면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나아가 전국 부동산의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고요. 한 부동산 전문가는 인수위에 서울시 부동산 관계자들이 많이 참여했을 때부터 인수위가 일단 집값을 잡는데 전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이 전국의 집값이 바로미터가 되는 점에서 의미 있는 접근이라고 보고 있고요. 한편 도심주택 공급 실행 TF 1차회의는 오는 6월 개최되며 격주 단위로 운영될 계획이고요. 또 전국 단위 주택공급 거버넌스를 구축하기 위해 도심주택 실행하는 4월 중 기타 지방자치단체로 확대할 계획이고요. 인수위가 부동산 TF 도심주택 공급 실행의 운영 실정을 점검하고 컨설팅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네요. 이게 지금 봐보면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두 사람 다 250만 가구 했는데 대한민국 역대 사상 한 해에 50만 가구 공급된 적도 없었고요. 최대로 많이 했었던 때가 노태우 정권 200만 원 해가지고 연 40만 가구 공급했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필요하지도 않고요. 요것은 지금 사람들한테 한 해에 50만 가구 공급하겠다고 공급 폭탄 좀 뭐라 그럴까요? 심리적, 부동산은 심리적 요인이 많으니까요. 많이 공급하겠다라는 정책으로 사람들이 실수요, 천천히 구매하게 하게 한 효과, 뭐 이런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인수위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